오늘 전할 말씀은 지금은 나라의 위기를 구할 때. 지금 한국은 참으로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외교적으로 참으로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제가 매일같이 한국 뉴스를 볼 때마다 가슴이 아픕니다. 미국이 사드 배치를 놓고 중국과 갈등을 하면서 중국은 보복으로 한국 기업들의 그 상품을 보이콧 시키고 많은 문제를 일으키면서 관광객들을 또 한국에 보낸 모든 것들을 차단하면서 외적으로 내적으로 참으로 어려움을 겪게 만들고 있습니다. 더더구나 한국은 지금 대통령 탄핵 사건과 더불어 이제 또 대선을 얼마 안 두고 많은 정치인들의 혼선이 일어나면서 국민들이 정서적으로 정말 여러 가지 불안하고 초조하고 정말 한국의 미래가 어떻게 될까 그러한 두려움 속에 있는 것을 볼 때 정말 대한민국의 한 사람으로서 가슴이 아픕니다. 한국의 그 뉴스를 볼 때마다 정말 좋은 소식보다는 불안하고 안 좋은 소식들을 들을 때마다 정말 가슴이 너무나 아픕니다. 이럴 때 과연 우리는 이 위기를 어떻게 해결할까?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 많은 국민들이 바라는 것은 정말 하루속히 한국이 안정되면서 모든 것이 회복돼서 예전처럼 이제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또 대외적으로도 든든히 서가는 그런 나라를 되기를 갈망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런 것을 영적으로 바라보면 정말 우리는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에스더 하면은 유명한 얘기가 있죠. 죽으면 죽으리라. 바로 에스더는 이방 국가의 한 왕비로서 그 이방 국가에 있던 유대 민족을 그 위기에서 구원한 왕비입니다. 그 뒤에는 동역자에는 모르드개가 있었고 합심해서 정말 금식하는 가운데 그 어려운 위기를 역전을 시킵니다. 많은 유대인들이 이방 국가에 있는 그 유대인들이 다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위기에서 그들을 건져내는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그때 에스더가 바로 이때를 위해서 하나님 준비하셨고 죽으면 죽으리란 각오로 금식하는 가운데서 유대 민족을 구원했습니다.
이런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한국도 지금 이러한 위기가 되었을 때 한국을 구원할 수 있는 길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바로 믿는 자들을 사용하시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전 세계 정말 어느 나라 못지않게 대한민국보다 많은 기독교인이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1000만이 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믿는 자들이 있습니다. 이런 믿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대한민국을 이 어려운 위기에서 해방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왜 어려움이 옵니까? 기도하라는 것이죠. 정말 나라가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어려운 문제를 하나님께 내놓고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어려움이 올까요? 영적으로 너무 나태되어져 있는 것이 아닐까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내 마음속에 우상이 자리 잡고 있지 않을까요? 한국의 여러 가지 정치적인 그런 상황, 경제적인 상황을 보면서 정말 기독교인들은 너무나 다 입을 다물고 바로 바른 목소리를 내지 못하고 있는 현실을 볼 때 너무나 답답합니다. 많은 정치인들 가운데도 기독교인이 있다고 하지만 그들이 정말 나를 위해서 보여주는 모습들이 전혀 보이지 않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나라가 정말 두 쪽이 나는 그런 것처럼 한쪽에는 태극을 날리고 한쪽에는 촛불을 들고 계속적으로 지금까지 이어지고 정말 국내적으로 정말 소용돌이가 계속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언제까지 이렇게 정말 국민들의 마음이 하나가 되지 않고 갈라져서 서로가 옳다고 주장하면 과연 나라가 안정이 될까요? 이런 나라를 정말 구할 수 있는 진정한 정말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이뤘을까요? 이제 정말 믿는 자들이 이 나라를 위해서 일어서서 기도하고 부르짖고 바른 소리를 내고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준비된 자를 대통령으로 세우시고 이제 교계가 바른 말을 하고 정말 먼저 회개하면서 기도하는 가운데 이 어려움을 헤쳐나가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야만 나라의 경제가 안정이 되고 또 대외적으로 또 정치적으로 안정이 돼서 대외적으로 한국이 당당히 목소리를 낼 수 있지 않을까요? 어쩌면 우리나라의 모습은 성경에 나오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모습과 똑같습니다. 북이스라엘은 항상 주변에 앗수르라는 강대국에 의해서 위협을 당하고 남유다도 북이스라엘을 위협하는 앗수르에서 위협당하지만 결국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남유다는 하나님을 잘 섬겼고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믿긴 믿지만 형식적으로 섬기면서 악한 왕들이 그들을 통치했기 때문에 결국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한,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서 멸망당합니다. 어쩌면 오늘날 북한이 악한 김일성들의 그 자손들에 의해서 계속 이어지면서 악한 행위를 하니까 결국 중국에 의해서 모든 정치, 경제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결국 우리가 북한이 존재하는 것 같지만 사실상 중국에서 다 점령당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중국에서 조롱당하고 있는 것이지요. 대저런 김정은이가 나서서 막 한다고 하지만 실제 중국에서 다 조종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도 남한은 그래도 미국의 영향이 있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 붙잡고 계시기 때문에 이 어려운 위기 속에서 견디고 있지 않을까요? 근데 정작 나라 안에서 이런 분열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은 너무나 정말 위험한 위기입니다. 이 위기를 잘 벗어나지 못하면 얼마나 어려운 비참한 제2의 IMF가 되지 않을까요? 이럴 때 우리는 정말 이 어려운 위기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무엇입니까? 대한민국의 천만 성도라는 그 믿는 자들이 이제 회개하고 일어나서 정말 합심해서 나라와 민족에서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리고 정치인들도 이제 많은 기독교인들 있는 그 정치인들부터 바로 깊은 반성을 하고 온갖 비리와 당리 당락을 위한 것이 아니라 진정 대한민국의 국민에서 무엇을 할까 하는 바른 정신을 가지고 회개할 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때를 놓쳐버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어려운 제2의 IMF를 맞이해서 우리는 정신을 바짝 차리고 기도할 때, 믿는 자들이 일어나서 기도할 때 정말 그 문제가 해결될 것입니다. 안타까운 것은요, 이 교포 사회도 지금 한쪽에선 태극기를 날리고 한쪽에선 촛불 행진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것이 교회까지 나와서 교회에서 그들이 또 갈라져서 서로 갈라져 있는 모습들, 교인들의 모습 보면 정말 참 비참한 현실입니다. 이렇게 이 한 민족이 조그만 그 대한민국 남한 땅이 이렇게 정말 서로가 갈라져서 분열될 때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이제 믿는 자들이 태극기냐 촛불이냐가 아니라 우리는 한 민족으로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한 마음이 되고 기도하고 바로 서서 영적으로 회복돼야만 당당하게 중국을 향하여, 일본을 향하여, 미국을 향하여 우리는 당당하게 일어서서 우리의 말을, 우리의 뜻을 당당하게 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때말로 우리는 이 위기를 구할 수 있는 것은 바로 믿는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기야 바로 하나님이 여호와 이레 여러분을 준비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바로 에스더 같은 역할을 해야 됩니다. 모르드개 역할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이 나라가 살고 우리가 든든히 서서 결국은 동독이 무너지고 서독이 이제 동독을 합쳐서 독일이 된 것처럼 이제 남한이 북한을 넘어서 대한민국이 하나가 돼서 우뚝 설 수 있는 그날이 와야 되지 않을까요? 언제까지 남북한이 서로 형제가 동포가 이렇게 서로 죽을 그런 총칼을 겨누고 있어야 됩니까? 우리 대한민국 이제 마지막 시대 하나님 전세계를 향하여 영적 이스라엘을 세우고 전세계를 향하여 복음을 향하여 우리 대한민국을 사용하시길 원합니다. 이제 남한부터 믿는 자들이 일어나서 남북 통일을 위해서 기도하고 전 국민이 하나가 되도록 기도하고 일어나 빛을 발해서 정말 참다운 진정한 기독교의 국가가 되길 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정말 그러한 모습 속에 우리 함께 하시고 모든 것을 회복시키기를 원합니다. 영적 이스라엘, 영적 예루살렘을 회복시켜서 모든 것을 다 회복시켜 하신 그 하나님께서 이제 대한민국을, 남한을 들어서 사용하길 원합니다. 먼저 성도들이 일어나서 회개하며 부르짖고 간구해서 새로운 모습으로 정말 우뚝 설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이 택한 백성, 택한 나라, 택한 민족으로서 사명을 감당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마지막 때에 정말 우리나라에 이런 위기가 있을 때 우리가 어떻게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요? 정말 하나님 앞에 일어나 회개하며 바로 서서 하나님 영광에서 쓰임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믿는 자들이 일어나서 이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하게 하시고 여호와의 준비된 정말 믿는 자로서 대통령을 세워져서 나라가 든든히 서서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모든 것이 안정되어서 우뚝 설 수 있는 그러한 나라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이여, 전 세계에 있는 또 대한민국의 그 국민들, 교포들도 이제 한마음 한뜻 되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가정의 위기, 교회의 위기, 민족의 위기, 나라의 위기가 다 해결돼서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함께 해주셨다고 간증하는 놀라운 일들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은혜 받으셨습니까? 지금 나라 민족에서 기도할 때입니다. 회개할 때입니다. 일어나 빛을 발할 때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진정 하나님을 믿는다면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간구하셔서 놀라운 은혜가 은총이 차고 넘쳐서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한 주일간 승리하십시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